딱 삼 분 성경공부 사무엘상 십이 장 팔 절입니다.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, 즉 이제 이어지는 팔 절과 구 절에서 역사를 회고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이것은 사사기와 유사한 방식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신명기 역사가의 일반적인 특징이 되겠습니다. 즉 여호와께 부르짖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셨지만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어, 그, 어, 잊어버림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, 이제 그 이, 어, 구절에 의하면 어, 그 하솔 장관 시스라의 손에 붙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죄를 지으면 심판하고 부르짖으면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사기의 패턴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.